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지금 전기차의 시대가 오고 있죠. 이미 전기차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다만 전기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여력은 되지만 전기 충전 인프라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곳에서 살고 계신다면 전기차 구입하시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구입하셨다 하더라도 운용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또한 전기차를 구입해가지고 운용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일까요? 일반 내연기관 차량들은 주유를 해야지 에너지를 보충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것과 똑같이 전기차도 충전을 해야지 전기차를 운용하는데 가장 중요한 필수 1요소는 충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충전에 대해서 해결해 줄 수 있는 몇 가지 부분이 있죠. 일단 저희 집같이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 있는 집밥을 이용해서 충전을 한다든지요. 제가 살고 있는 주변의 충전 인프라, 공공 인프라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바로 뒤에 있는 차지맨이라고 하는 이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 자동차 브랜드에서 굉장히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 뭐 현대에서는 현대 EV 스테이션이라든지 유럽 같은 데서는 아이오니티라든지 충전 인프라에 대한 시설 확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쓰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는데, 또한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사업자분들께서 저희 집 밑에 보면 기둥에 붙어있는 충전 서비스들 있지 않습니까? 부가적인 편리한 충전 서비스를 계속 확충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직접 배달을 와가지고 충전해주는 서비스, 저는 이런 충전 서비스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있죠. 현대 자동차를 구입을 했을 때 긴급 출동 서비스를 한다든지 SOS를 치면은 거기 와가지고 충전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그건 사실 3에서 6kW 정도급의 굉장한 완속 충전이고 5% 10% 정도 충전되면 이제 그 충전된 기반을 갖다가 다른 곳에 가서 또 급속 충전을 하세요 하는 약간 응급의 개념이었다면, 긴급 출동 서비스를 제외하고서는 이렇게 배달이 와가지고 충전을 해주는 서비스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완속 충전 서비스보다 훨씬 빠른, 현재로서는 20kW급의 충전 속도를 지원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서비스를 시작하게 됐을 때는 50kW급, 어떻게 보면 슈퍼차저 양옆에 물려놓고 있으면 아무리 빨리 나와도 속도가 54kW 나오거든요. 근데 이 친구로 충전을 하면 50kW급으로 충전을 해주는 충전 배달 서비스라는 얘기가 저한테는 좀 놀랍게 다가왔거든요. 충전하는 형태가 여러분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슈퍼차저에서 급속으로 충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현대 EV 스테이션이나 이피트 같은 경우에서 진짜 초초급속으로 충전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 집에 있는 것처럼 한 3kW 혹은 위쪽에 있는 6kW급의 완속 충전기로 충전하는 방법이 있죠. 하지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가 밥을 먹을 때 가장 편한 밥이 뭡니까? 직접 사 먹어서 밥을 먹는 방법도 있고요. 집에서 밥을 차려 먹는 방법도 있죠. 여러 가지로 보면 어떤 밥이 가장 맛있을까요? 바로 남이 차려주는 밥상일 겁니다. 엄마가 차려주는 집밥 최고잖아요. 그런 것처럼 뒤에 보시면은 지금 엄청난 충전기가 뭔가 있죠? 여기 배터리가 있고 이게 무려 나중에 상용 서비스가 되면 50kW급으로 급속 충전을 해주는 그런 충전기인데, 우리 집에 있는 차량들을 직접 떠먹여주는 그런 차량이 바로 이 차지맨이라고 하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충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우리 집에는 집밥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어? 뭐야? 지금 충전을 다 하고 있네? 아, 나 진짜. 아, 충전을 다 하고 있네. 이런. 이렇게 집밥 충전이 다 되어 있으면 제 차량은 충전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차지맨 한번 이용해 보세요. 제가 직접 충전을 하지 않아도 차지맨이 대신 와서 충전을 해주니까 저만의 시간을 즐길 수도 있고요. 가족들과의 시간을 즐길 수도 있고 자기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차지맨입니다. 고객님 충전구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예전에 저처럼 집 주변에 충전 인프라가 없어도 차지맨이라는 서비스가 있었다면 테슬라 모델 S를 조금이라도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편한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지맨의 특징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구독형 충전 시스템을 이용하시면 보너스로 몇 가지 혜택을 더 드리는 게 이게 진짜 꿀입니다. 보통 우리가 주유를 하고 나면 받게 되는 쿠폰들을 이용해서 물도 휴지도 받을 수 있고 자동 세차를 한다든지 사은품 같은 것들을 받을 수 있었었는데요. 차지맨 역시 충전 이용과 함께 비슷한 혜택을 준답니다. 그것도 특별히 전기차에 특화된 혜택을 말이죠. 월 4회 충전하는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 공기압 및 워셔액 보충 등을 해주는데요. 한 번 충전을 80%까지 되고 50kWh의 충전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신다면 충전을 이용하면서 친환경 출장 세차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제가 지금 잠깐 난입을 했죠. 세차왕 대표님이 계신데 차지맨이라고 하는 충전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이렇게 세차왕과 함께 세차 서비스도 받을 수 있는데요. 전기 차량이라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친환경 차량이고 세차왕이라는 곳에서 친환경 세차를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차왕이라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인가요?
일단 세차왕은 찾아가는 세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지맨과 같이 고객의 차가 있는 곳이라면 그 어디서든 방문해서 세차를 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충전을 하면서도 세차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차지맨과 함께 하게 되었고요.
듣기로는 친환경 세차라고 제가 들었어요.
일단 친환경 세차의 핵심은 물을 가장 적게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소량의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주차장이나 환경에 피해가 가지 않습니다. 고객의 차에게 최적화된 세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차지맨을 이용하시면 이런 세차왕을 같이 서비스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 상품에 세차 상품은 포함되지 않으면서 실외 2만원, 실내외 3만원에 세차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진단도 받을 수 있는데 말이죠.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충전을 진행하면서 배터리의 정보를 얻는 LG 배터리 솔루션이 같이 진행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보통 일상적인 출퇴근을 하신다면 하루에 50km 정도 왕복으로 다니신다면 일주일에 250km, 한 달에 한 1000km를 이용하시게 되는데, 보통 한 번 충전으로 400km에서 450km 정도 가는 요즘같이 무난하게 달릴 수 있는 전기차라면 이론상 두세 번 정도만 충전하셔도 뭐 문제 없겠지만 일주일에 1회씩 4회에 걸쳐 충전 배달을 하게 되면 쓰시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현재로서는요, 서울과 경기 지방에 한정적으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추후 서비스 장소를 확대 개편할 예정이고요. 지금같이 제가 어딜 갔다가 긴급하게 서비스 요청을 해야만 하는 상황, 차량을 타고 다니다가 배터리가 부족해가지고 급하게 충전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일 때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야, 이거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어디다가 잠깐 세워놓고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괜찮은 곳에 가갖고 충전을 해야겠다. 어우, 여기서 충전을 해야겠는데 여기다 잠깐 세워놓고 차지맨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갖고 차지맨을 불렀는데 들어오네요. 차지맨이 저기 오네요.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충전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주변에 충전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지맨을 불렀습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차지맨이라고 써져 있죠? <laughs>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 데서나 충전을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걸 완속 충전으로 하는 게 아니고 급속 충전으로 충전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물론 급할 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지만 그냥 여기다가 아, 차지맨님 죄송하지만 충전 좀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저는 이렇게 가족분들이랑 놀러 갔다 오시면 급속으로 충전이 돼 있는 거예요. 야외인데도. 저처럼 전기차로 거의 모든 이동을 하는 분들께는 굉장히 편리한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의 충전 구독 서비스는 처음 보는 거예요. 이거 보셨죠? 충전하는 거 굉장히 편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집밥이 없으신 분들, 주변에 인프라가 없으신 분들 어쩌면 좋을까요? 이런 차지맨이라는 서비스가 있으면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전기차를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사실 전기차 좋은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정말 좋아요. 편하고 매끄럽고 질소 산화물 나오지 않고 배출가스도 없고 탄소 배출도 없고 저희 아이들한테 자연에 이렇게 친환경적인 차인 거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인프라가 없거나 집밥이 없으면은 이 좋은 차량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럴 때 차지맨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서비스가 왜 진작에 나오지 않았을까요? 이런 서비스가 계속 발전되어 나가고 있는 거고요. 인프라가 확충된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인 거예요. 그런 것들을 중간중간에 타파해주기 위해서 이런 서비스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반길 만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이용하며 충전의 편리함은 필수 요소입니다. 이 차지맨을 이용하시면 모든 것들이 바로 해결된다는 거죠. 물론 가장 편리한 방법은 주변에 충전 인프라가 많아지는 거, 아파트나 가정집 바로 밑에도 충전기가 있는 게 가장 전기차를 이용하기에는 편한 방법이겠죠. 하지만 아무래도 충전이 쉽지 않은 상황에 놓여 계신 분들이라거나 충전을 하는 동안에 빨리 다른 일을 하셔야 되는 분, 이 차지맨은 집에서만 혹은 제가 지정된 장소에서만 충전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곳에 가서 어떤 일을 보고 있을 때도 차지맨을 불러가지고 충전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서비스는 진짜 대박 아닙니까? 언제 구축될 충전 인프라를 기다리시는 것보다 능동적으로 차지맨이라는 충전 인프라를 한번 직접 찾아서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정말 편리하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 재현 상황 삼아 한번 이렇게 모델 Y를 갖고 나와놓고 차지맨을 한번 이용해 놓고 그냥 집으로 들어가서 충전되는 현황을 한번 지켜봤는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지맨과 함께하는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